운이 좋으면 이재명이도 가능성이 있을 거고. 안녕하세요. 준철학관의 협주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목을 소탐대실로 잡았어요. 소고기를 탐하다 대통령에 실패하다. 소탐대실. 누군지 아실 거예요. 뭐 저나 여러분들이나 제일 관심 있는 거는 문재인 대통령 어제 또 군산 또 내려가셔서 지원을 뭐 9번이나 얘기하고, 국민의당에서는 이제 그게 선거 개입이다. 만약에 입장을 바꿔놓고서 옛날 박근혜 시대 때도 한번 총선 전에 지방에 내려가 부산인가 어딘가 내려가서 했다가 아마 민주당 그 의원들이 아마 난리가 났었어요. 막 뒤집어졌었죠 그때도. 좀 국민의힘 의원들은 조금 약한 것 같아. 제가 볼 때 이제 보수 쪽이라 그런지 조금 이렇게 하는 게 양반들이라 그런지 조금 약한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3월 9일까지 이제 문 대통령 운을 보면 예를 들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가장 이제 타격이나 심적으로 이제 힘든 사람은 사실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까지 툭하면 이제 무슨 검찰개혁 얘기하고 뭐 정전협정 얘기하고 이제 많이 이제 보험을 드러났잖아요. 이낙연 사주를 풀어보니까 이제 순행으로 풀어보니까는 도저히 답이 안 나와요. 이게 안 맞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역행으로 천개 흐름을 살펴보니까 이 사주도 역행해서 달력을 맞춰보니까 이게 딱 떨어지게 맞더라고요. 어차피 대통령이 되려면 대운이 들어와야 되고 일년운이 좋아야 되거든요. 이제 그게 이제 맞아 떨어져야지만이 이제 대통령이 될 수가 있는데 2017년인가 그때 대선할 때 이게 딱 맞아 떨어지더라고. 그리고 대운도 좋고 일년운도 좋아서 그래서 아, 그러면 이 사주가 맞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 사주를 풀어보면은 만약에 문 대통령이 운이 좋으면 이재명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운이 나빠야지만이 윤석열 후보가 될 것 같아서 대충 예측이 가능할 것 같아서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가지고 주식도 폭락이 되고 윤 후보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남의 일이 아니다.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진짜 남의 일이 아닌 것 같아. 지정학적으로 보면은 이제 유럽하고 그 사이에 우크라이나 꼈듯이 우리나라도 지금 중국하고 예를 들어서 딱 거기에 껴있는 서방과 어떤 중국 그 사이에 껴있는 나라에서 지정학적으로 비슷한 나라인데, 그래서 동맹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공감을 했어요. 왜 공감이 되냐면 국민들이 제가 방송에서도 한번 얘기를 했을 거예요. 물론 문재인 대통령이 하는 얘기 있죠. 정전협정. 듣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제가 이 사주를 보면은 어떤 자기 핸디캡이나 약점을 철저하게 가리면서 그러면서도 또 성격이 조금 욱하는 면도 있고 그러다가 한 30분 지나면 후회하는 그런 사주. 이 정전협정에 대해서 국민들이 이제 모르시는 국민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정전협정이란 건 뭐냐면 그냥 얼핏 보기에는 좋아요. 아, 전쟁 끝나자 하는 협정이니까 일반 이제 모르는 국민들은 어휴 진짜 전쟁이 없어지나 보다. 근데 그게 아니에요. 정전협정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문제만 아니라 중국도 개입이 있고 뭐 러시아도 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당사국들이 있겠죠. 근데 이제 정전이라는 거는 이제 휴전을 깨자는 얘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완벽히 이제 전쟁을 하지 말자. 뜻은 좋아. 근데 이게 하고 난 다음에 파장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정전협정이라는 거는 어떤 협정이면 전쟁을 안 하자고 했지만 예를 들어서 그렇게 되면 전쟁이 없는 나라에는 외국군이 주둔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주한미군이 이제 철수하는 그런 계기가 되겠죠. 유엔사도 철수를 해야 되고 주한미군도 철수를 하게 되고, 그러면 우크라이나 꼴 되는 거예요. 전쟁에 났는데 미국이나 유럽 그쪽 나라들이 우크라이나 들어가지 않는데, 들어가서 전쟁은 안 한대. 그럼 우리나라도 예를 들어서 주한미군이 철수하고 유엔사가 철수하면 일본에서 예를 들어서 관망만 할 거 아니야. 우리는 쉽게 말해서 정전협정에 대해서 우리는 개입할 수가 없다. 본인들 알아서 싸워라 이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면 전쟁이 북한 김정은이가 언제 마음이 바뀌어서 뭐 협정 깨는 거는 뭐 예? 북한 애들이 하도 뭐 그 깨는 건 여러 번 있었으니까 협정 맺었다 깨고 밀고 내려오면 어떡할 거예요. 유엔사도 철수하고 주한미군도 철수하고, 그래서 일본에서 주둔해서 일본만 방어하고, 지금 우크라이나처럼 그냥 동네 불구경하듯이 경제 제재만 한다. 그럼 그 피해는 누가 입느냐 이 말이에요. 국민들은 피난을 가야 되고 죽는 사람도 생길 거고. 그래서 이 군사력이 중요한 거예요. 전쟁을 안 나게 하려고 그러면 양쪽 세력이 비등하면 전쟁이 절대 안 나요. 한쪽이 아주 약해져야지 전쟁이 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뭐 자꾸 군대 가는 애들 줄이자 그러고 단축을 시키고, 그냥 선거 때만 되면 하는 얘기가 젊은 애들 표 얻으려고 그냥, 우리 때는 36개월이었어요. 우리 제가 군대 가 있을 때 그때 제가 월급을 병사 월급을 4,000원 받았어요. 다 매달 담배 하루에 한 갑씩 지급받고 4,000원 받고, 그때는 굉장히 전두환 시대 때 제가 군대를 갔었는데, 그때는 제가 이제 703 특공연대에 있었는데 굉장히 군기도 바짝 들어있고, 그때는 감히 진짜 북한군이 내려올 생각을 못해요. 그 정도로 국방이 튼튼해졌는데, 지금은 예를 들어서 임기도 짧아지고 뭐 선거를 위해서 자꾸 이렇게 국방력을 약하게 하면 안 되겠죠. 뭐 또 어떤 뭐 후보 얘기해서 뭐 모병제를 하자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그 모병제를 하려고 그러면 국민들 세금은 쌈짓돈처럼 여기는 것 같아요. 그냥 무조건 선거에만 이기면 국민 세금은 아무렇게 써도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이제 뉴스를 보면은 대장동의 몸통이 또 윤석열 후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야, 참 저 사람 참 어떻게 저렇게 거짓말을 잘할까. 또 예를 들어서 뭐 그분이라는 사람이 뭐 조재연 대법관 그거를 방송에서 얘기하는데 또 나와서 반박하는 기자회견을 열고, 또 어제는 또 뭐 검사 사칭해갖고 또 PD가 나와서, 근데 이제 운이 나쁘다 보니까 그게 하루만 지나도 다 거짓말한 게 들통이 나는 거예요. 운이 좋을 때는 거짓말로 말장난으로 이렇게 돌려치기를 해서 상대방한테 미루고 막 이러면은 그게 가능했어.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세계 거짓말 대회가 있다 그러면 아마 1등은 따놓은 당상이다. 그 다음에 인허가를 뭐 예를 들어서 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 하는 것도 1등일 것 같아요. 근데 답답한 건 이런 게 답답해요. 천 가지 만 가지가 터지면 뭐 하냐고요. 조사도 안 하고 <laughs> 처벌도 안 하고 웃으면서 선거운동을 유세하고 있어요 지금. 거짓말을 정말 일반 대화처럼 해. 근데 그게 운이 좋을 때는 다 통했는데 운이 안 좋으니까 하루 이틀 지나면 그 거짓말이 다 탄로가 나는 거예요. 잘하는 거 있잖아. 아, 나는 모릅니다. 아, 친구 짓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그게 또 거짓말하면 그 사람 몰라요. 내가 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다가 이제 궁지에 빠지면 아, 수사 중이라 말 못합니다. 그게 두 부부가 한 얘기예요 지금까지. 그 거짓말이 이제 운이 나쁘니까 탄로가 난 계기가 7급 공무원, 그다음 5급 공무원들이 그 거짓말 할 때마다 <laughs> 하나씩 그냥 녹취 뭐 사진까지 이렇게 딱 하니까 헛소리 못 하는 거야. 어제는 뭐 또 중식당 가가지고 그게 또 터졌는데 중식당에 가서 의원, 국회, 민주당 쉽게 말해서 국회의원들 부인 뭐 이렇게 모셔다가 또 중식당에서 거나하게 드셨더라고. 그것도 또 법인카드하고 또 후원금 계좌에서 걸릴까봐 쪼개기 결제를 또 했더라고. 그거는 이제 어렸을 때 있잖아요. 우리가 삥땅 친다고. 삥땅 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국민들 세금을 삥땅 안 치겠어요? 그러면서 뭐 공약은 아주 화려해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laughs> 그 공약 다 지키면 지구도 정복할 거야 아마. 국민 세금을 자기 돈인 양, 자기 주머니 쌈짓돈인 양 쓰고, 요번에 또 터졌더라고요. 아들 그 경방의 그 자회사인 사모펀드 회사에 거기 직원이 한 4명인가 5명 되는데 뭐 회계사 아니면은 굉장히 뭐 그 방면에는 다 유능하고 경력직이 4명이고, 그 다음에 쉽게 말해서 이재명 장남 도박. 그래서 내가 이렇게 생각해서 아, 도박 잘하면 금융회사에도 취업이 가능하구나. 정말 어쩌다가 나라가 이 지경이 됐는지. 그래서 더 열받는 건 뭔지 아세요? 도둑들이 예를 들어서 도둑들이 뻔뻔하게 아이 특검 받겠다, 특검 빨리 하자, 뻔히 못하는 줄 아니까 지금 뭐 검찰이고 쉽게 말해서 이렇게 많은 비리가 있는데 그동안 감사원에서 뭐 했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니, 공수처 만들면 뭐해? 공수처 취지가 뭐예요? 공수처라는 건 판검사, 고위, 뭐 예를 들어서 도지사, 시장 이런 거를 예를 들어서 수사하라고 만들어놨는데 공수처가 지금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아무 소리 안 하고 지금 침묵만 지키고 있어요. 검찰 개혁한다고 그러고 이런 도지사나 그런 어떤 비리, 법인카드 쓰고 뭐 이런 거 수사하라고 만든 공수처는 지금 뒷짐만 지고 있어요. 어디 있는지도 몰라. 이게 검찰 개혁이에요? 어쩌다가 나라가 진짜 이 꼴이 됐는지. 근데 제가 확실하게 얘기하는 건 있어요. 뿌린 대로 거둔다. 썩은 사과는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썩은 사과는 가감하게 이렇게 내버려야, 그래야 식중독에 안 걸리는 거예요. 5년 동안 썩은 사과 먹겠습니까? 좀 서론이 길었는데 오늘은 이제 문 대통령 사주를 한번 풀어보고, 운이 좋으면 이재명에도 가능성이 있을 거고, 제일 지금 윤석열 후보가 되면은 제일 두려워하는 사람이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이제 사주를 풀어보면은 운이 좋은지 나쁜지 올해 운을 한번 풀어볼게요. 어제 하루 동안 지나온 한 30년 전 거서부터 운을 다 맞춰봤어요. 그래서 아마 이게 정확할 거예요. 그다음 천기의 흐름을 다 보고, 그 다음에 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진짜 공을 들여서 영을 불러서 아 이게 맞나 안 맞나까지 확인을 했어. 이거 맞을 거예요. 제가 풀어보면 알아요. 이 사주는 역행을 하게 되면 계사, 을묘, 계미예요. 일단 성격적으로 이 계수일주의 특징은 제가 옛날에 한번 풀어봤을 거예요. 이만희 사주. 이 계일주는 뭐냐면 제가 사주를 이제 이 계일주를 풀어보면 남의 얘기를 잘 들어줘요. 그리고 배려를 되게 잘해요. 그런 점은 있어요. 남의 얘기를 들어주고 배려심도 되게 강하고, 그 다음에 어떤 남이 힘들다 그러면 돈 안 드는 거는 되게 잘해줘. 뭐 예를 들어서 법적 문제가 있다? 그럼 뭐 조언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법원 가서 차를 태워다 준다든지, 뭐 돈 안 드는 건 되게 잘해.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배려를 해준 사람들한테 인기가 되게 좋은 사주예요. 근데 이 사주는 배려를 해주면서도 계일주는 실속은 다 차려. 자기 어려울 때 도와줬단 말이에요. 조언도 해주고 같이 가주고. 그럼 거의 다 들어줘. 근데 이 계일주의 특징은 뭐냐면 자기 속마음을 절대 이렇게 내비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자기의 어떤 약점이나 핸디캡을 절대 남한테 얘기 안 해. 그게 이 계일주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속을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어떤 생각을 하는지도 부인도 몰라. 본인만 알아. 그러면서 안 좋은 일 있으면 혼자 그거를 다 삭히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자 같으면 이불 둘러쓰고 오늘 안 좋은 일 했으면 펑펑 울면서 그거를 다 혼자 삭히는 그런 사주예요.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계사, 을묘, 계미 뭐가 빠져 있어요? 금이 없죠. 땅은 예를 들어서 묘미 합목, 이게 합이 돼가지고 해묘미, 이게 삼합이에요. 근데 요게 이제 합이 되는 게 요건 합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이 을묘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나무예요. 둘 다. 또 천간에 있는 을목도 나무고 지지에 있는 을목도 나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무가 묶여 있을 때는 이 미토하고 이 합이 잘 안 하려고 하는 특성은 있어요. 근데 이 계미는 합을 잘해요. 왜 그러냐면 이 토는 토극수, 물은 어때요? 이 땅이 들어오면 예를 들어서 이 상극관계이기 때문에 이 서로 좋아하질 않아. 그래서 이건 합으로 봐서 목으로 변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게 어려운 거예요, 사주에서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햇볕하고 목이 많은 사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뭐가 필요한지 용신을 알 수가 있겠죠. 용신은 예를 들어서 그림 그리면 딱 나와요. 물이야. 흐르는 물인데 나무가 되게 많아. 나무가 큰 두 그루 있다. 합이 돼갖고 한 그루가 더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미토는 합이 되니까 땅이 아주 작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거기에 햇볕이 짱짱 떠 있다. 근데 이 나무를 잘라줄 칼이 없다. 그러면 여기서 필요한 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물로 태어났는데 나무가 되게 많아. 거기 햇볕도 있어. 봄철에. 그러면 나무하고 이 햇볕이 있으니까 물 먹으면 막 자라겠죠. 근데 화분이 없어. 화분이 작아. 그러면 이 화분이 많이 있어야지 나한테 좋은 거죠. 토가 없다 그래서 토가 나한테 운이 없다 이렇게 하면 철학관 다 틀린 거예요. 왜냐하면 이 물은 본인, 형제, 친구에 해당하는 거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 나무가 본인한테는 장모, 사업체, 진로, 아랫사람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햇볕이 지금 어디 있냐면 특히 연은 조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부모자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를 태어난 요게 있는 게 미중에 있는 정화가 요게 부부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조상에 있는 거야. 내가 음이기 때문에 나하고 음이 다른 이 사화라는 건 마이너스지만 플러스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음양의 조화를 갖기 때문에 이 화가 부인에 해당하는 거예요. 여자에 해당하는 거고 재물에 해당하는 거고 아버지에 해당한다. 그러면 이 햇볕이 이 연에 있기 때문에 조상 자리에 있으니까 이거는 쉽게 말해서 할아버지 같은 부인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 할머니 할아버지 같은. 그러면 어렵겠죠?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하면 돼요. 나한테 윗사람 같은 잔소리가 많고 나를 힘들게 하는 부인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거예요. 그럼 도움이 되나 안 되냐? 이런 햇볕이 들어오면 나무가 막 자라겠죠? 그러면 이 땅이 뿌리를 내리면 땅이 갈라지겠죠? 이 땅이 본인한테는 자식이에요. 관원이고 직장이고 명예고 자존심이고. 그러면 내가 필요한 거는 되게 소중한 거죠. 그러면 자식이 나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존재겠죠. 이런 사주는 자식한테 지는 사주예요. 또 자식한테 돈 쓰는 건 안 아까워. 그 다음에 관직이 어때요? 나한테는 되게 필요하겠죠. 이게 없다 그래서 관운이 없다 그러면 사주가 안 맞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땅이 들어와야지만이 내가 이 나무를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관운이 좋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관에 욕심이 많고 관이 되게 소중하다. 그 다음 또 한 가지, 직업이 나한테 되게 소중하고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이런 사주는 욱하는 이 목이라는 거는 식신이에요. 식신. 식신이라는 건 뭐냐면 화가 나면 확 질르는 거야. 근데 예를 들어서 이 금이 없기 때문에 유유부단하다. 금이라는 건 결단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금이 없다는 거는 결단력이 약하다는 얘기야. 확 질러놓고 딱 결정을 못 해.
결단력이 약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어쨌든 이 땅이 소중하니까 자존심도 어때요? 굉장히 세겠죠. 자존심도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자존심에 건드리는 얘기를 하게 되면 욱하게 돼요. 그래서 이번에 윤석열이 후보가 청와대도 무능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정치 보복이다 이래가지고 욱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아차한 거야. 이거 뭐지? 당장 국민의힘에서 선거 개입이라 그러니까 아차한 거예요. 겁은 또 많거든. 신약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계일주의 특징은 뭐냐면 끊임없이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하는 사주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사권을, 그래서 이 지도자가 되는 사람이 인사권이 중요한 거예요. 옳은 지도자들은 나를 위한 인사권 행사를 안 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재명은 자기를 위한 인사권을 행사한 거예요. 경기지사 할 때. 뭐 TV에 나오면은 쉽게 말해서 지금 누구예요? 유동규, 그다음 김용, 정진상. 정진상이는 최측근, 자기 입으로 얘기했어요. 김용도 마찬가지고. 거기에 김만배, 정영학, 김용, 전진상. 대장동 쉽게 말해서 그거 사업하기 전부터 녹취록에 나와 있는 내용이 의형제 하자. 뭐 삼국지 도원결이에요. 주군을 모시자. 주군이 누구겠어요? 요번에 지금 돌아가신 분 아들이 기자회견 했는데 그 아들이 얘기하더라고. 이재명을 주군이라 그랬다고. 뭐 삼국지도 아니고. 그럼 뻔히 국민들이 알 거 아니에요. 근데 무슨 예를 들어서 제가 대장동 얘기를 잠깐 <laughs> 해드릴게요. 대장동이라는 건 뭐냐면 천화동인 이 사람들하고 전진상, 김용 이런 모여가지고 예를 들어서 사업 시행을 했는데 뻔히 수익이 날 걸 알았어요. 그게 한 4천억 정도 수익이 될 걸 얘네들은 준비를 다 해놓은 거야. 철저하게. 그리고 나서 아, 이 4천억만 먹고 땡이었으면 아무 일이 없었는데 이게 분양이 돼가지고 대박이 친 거예요. 4천억이 더 남았어. 이 4천억이 큰 돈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 겁이 난 거야. 제가 김만배 사주를 알아요. 굉장히 정화일주인데 목이 없고서 신경이 굉장히 예민한 겁이 많은 사주예요. 그러니까 미리 모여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예를 들어서 이거를 걸리지 않고 이 돈을 다 먹을까 끊임없이 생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뭔가 보험을 들어놔야겠다 생각을 하고 여기저기 다 자기네들끼리 아 50억은 누구 주고 50억은 누구 주고 50억, 그래서 50억 클럽이 이게 나온 거예요. 그게 왜 나왔느냐, 이건 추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남욱이 그 눈사롱에서 누구예요? 따고 맞았죠? 왜 때렸겠어요? 돈 달라니까 안 주니까 때린 거예요. 제가 어떤 사람한테 들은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너무 많은 걸 요구한다 이거예요. 뻔히 예를 들어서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머리 좋은 사람인데 답이 딱 나온 거예요. 그러면 뭐 선거도 있고 한데 욕심 안 냈겠어요? 그러면 시켰겠죠. 가서 야 우리 목 떼어줘 하고 너무 과한 욕을 하니까 정영학이가 아 이렇게 해서는 진짜 다 뺏기겠다. 이럴 바에는 이게 누가 기자가 검찰이 조사하고 뭐 감사는 조사한 게 아니에요. 자기네가 터트린 거야. 자기네가 녹취 터트린 거 아니에요. 왜?
돈 뺏기기 싫으니까 이럴 바엔 재판으로 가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기네들 조사할 사람들을 리스트를 다 뽑은 거예요. 거기에 곽상도도 있고. 곽상도가 누구예요? 대통령 아들하고 뭐 검사 출신이면서 그 예를 들어서 박영수 특검 이런 사람들이 다 이거를 다 수사할 수 있는 그런 조건에 있는 사람을 클럽을 만들어서 돈을 얼마 아들 취업시키고 이렇게 한 거야. 그래갖고 제일 무서웠던 사람은 사실은 윤석열 후보가 제일 무서웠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각도에서 윤 후보한테 어떤 로비를 하려고 많이 했다가 도저히 방법이 없으니까 그 방법을 찾다가 우연치 않게 김만배 누나가 윤 후보 아버지가 집을 내놨다는 걸 안 거예요. 아 그래 이거라도 보험을 하나 들어놓자. 그리고 그 집을 산 거예요. 근데 그걸 갖다가 몸통이라고 국민들이 바본 줄 아나. 그건 누구나 조금만 생각하면 다 추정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사주를 보면 이 햇볕이 들어오게 되면 부인, 여자, 그 다음에 아버지가 이 내 물을 따뜻하게 해주면서 나무를 키워주니까 이 땅을 갈라놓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나무가 많으니까 어때요? 나무가 많으면 이 칼로 이걸 잘라줘야겠죠. 이 칼이 본인한테는 어머니예요. 문서고 공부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 칼이 나한테는 되게 소중하겠죠. 뭐 이 사주는 엄마한테 굉장히 효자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엄마가 본인을 이렇게 다스려주고 다듬어주는, 항상 공을 들여주는, 마음에 의지할 수 있는 가장 필요한 사람이 엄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뭔가 배우고 익히고 공부하는 걸 되게 좋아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나무는 뭐냐? 나무는 예를 들어서 물을 먹으면 막 자라면 땅을 갈라놓겠죠. 그러니까 아래 장모나 아랫사람 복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어떤 오행이 많으면 그 사람들이 나한테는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면 내가 부족한 이 사람들이 나한테는 필요한 거예요. 그럼 여기서 건강을 따지면 이 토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없잖아. 없다는 이 토는 성격적으로 믿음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이 없다는 거는 의심이 많다는 얘기야. 그리고 이 토가 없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잘 안 믿어요, 사람을. 아랫사람을 잘 안 믿어. 특히 계일주들은 사람을 되게 안 믿어요. 근데 자기가 한번 믿은 사람은 끝까지 믿어. 그러니까 자기 눈에 딱 들어오고, 아, 이 사람은 내가 믿을 사람이다. 그러니까 사람 구하기가 힘든 거예요. 자기만의 인사를 한 거야. 내가 딱 좋아하는 사람만 장관에 앉혀놓고, 그 중에서 또 진짜 조국이 토가 많거든. 조국을 되게 좋아했던 거예요. 제일 믿었던 사람은 조국이야. 그러니까 마음에 빚을 졌다고 하고 막. 예를 들어서 내가 토가 없는데 토를 되게 많이 갖고 있어. 토 많이 갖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이낙연 국무총리예요. 그 사람도 토가 많아. 그러면 토가 많은 사람은 자기가 믿는 거야. 토가 많은 사람 몇 명 안 되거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만 쓰다 보니까 자기만의 인사를 한 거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 꼬라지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 금이 토라는 거는 믿음이고, 이 토라는 거는 건강적으로는 위장에 해당하는 거예요. 피부하고. 요새 부쩍 많이 늙었죠? 왜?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이 소화력이 아주 강한 사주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토가 없다는 건 위산이 적게 나오는 거야. 위산이 적게 나오면 어때요? 급체에 잘 걸리고 조금만 많이 먹어도 끄끄거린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 토는 또 피부니까 만지면 되게 부드러운데 빨리 늙어. 얇아. 그렇기 때문에 노화가 빨리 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금이라는 거는 성격적으로 결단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결단력이 금이 없는 사람들은 약해. 그래서 유유부단하다 이렇게 딱 결정을 못해. 밤에는 아 내일은 이렇게 해야겠지. 그러다가 아침 되면은 딱 결정을 못해. 그래서 무능력하다 이렇게 얘기가 자꾸 나오는 거예요. 사실 이 지도자가 가장 크게 정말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건 결단력이에요. 참 위기 상황에서 이걸 결정을 해야 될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유유부단하니까 결정을 잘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랫사람들한테 휘둘리는 거야. 이 아랫사람이 나무예요. 그러니까 아랫사람을 다 토가 많은 사람을 뒀으니까 어때요? 거기 휘둘리는 거야. 결정을 못하고. 그래서 무능력한 거야. 그 다음에 이 금이라는 거는 우리 인체에서는 대장에 해당하는 거예요. 기관지, 폐, 뼈에 해당한다. 그러면 금이 약하니까 기관지가 굉장히 약하겠죠. 그래서 담배 냄새를 싫어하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도 목이 많아서 담배값을 올렸고, 이 사람 절대 담배값 내릴 사람이 아니에요. 왜? 이 풀이 예를 들어서 담뱃잎으로 만들잖아. 그러면 담배 연기를 맡으면 기관지가 되게 나쁘기 때문에 막 흡연, 네? 금연하라 뭐하라 그 5년 동안. 그 다음에 대장에서는 어때요? 음식이 이렇게 내려가면 대장에서 이거를 흡수를 해서 호르몬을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호르몬이 많이 안 만들어지니까 체력이 굉장히 약한 사주예요. 근데 왜 자꾸 저 해외에 자꾸 나가나 순방을. 근데 이 사주는 원래 나가기 싫어하는 사주예요. 왜 그러냐면 이 나무가 본인한테는 진로, 장모, 아랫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나가게 되면 이 지하수가 말리기 때문에 체력이 방전이 돼. 그래서 이런 사주는 활동하거나 움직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사주예요. 근데 김정숙 여사는 좀 제가 사주를 풀어보니까 밖에 나가는 걸 좋아하는 사주더라고. 그래서 억지로 끌려다녔나 봐. 근데 나가는 나라를 한번 보시면 알아요. 여기서 풍수가 있는데, 그러면 세계의 중앙은 토예요. 중국이 중화민국이라 그러죠. 토의 나라야. 그러면 문재인이는 쉽게 말해서 대통령은 이 토가 필요하죠. 그 중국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간방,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간방이 동남간, 서남간, 서남간에 중동 있죠. 그 다음에 이 태국, 필리핀 이런 쪽. 그런 나라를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나라만 가는 거예요. 토가 필요하니까. 거기 갔다 오면 좀 힘을 얻거든. 그 다음 미국은 잘 안 가죠. 근데 유럽은 또 잘, 왜 유럽이 금이에요. 서쪽이라 이 말이에요. 우리나라의 서쪽, 서방이다 하면 서쪽에. 그럼 서쪽에서 발달한 종교는 기독교하고 천주교하고 틀린 게 뭐냐면, 유럽은 신금의 나라고 미국은 경금의 나라예요. 그러면 이 신금은 어때요? 신금은 나한테 지하수를 해다는데, 이 신금이 유럽에서 발달한 천주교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천주교가 잘 맞는 거예요.
사실 불교도 잘 맞아요. 천주교 신자라지만 종교라는 건 뭐냐면 종교도 풍수예요. 내가 이 금이 없으니까 천주교에 가게 되면 내가 한 5% 정도 금을 얻어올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 뭐 이렇게 찬송이라든지 뭐 어떤 노래라든지 그 안에는 금기운이 많이 있거든. 그게 5% 정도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주에서 대운을 보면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실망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39에서부터 39, 40, 41, 42살 때까지는 금이 들어와 있었어요. 대운이 이때부터 들어온 거예요. 어렸을 때는 29 전에 토가 한번 들어왔었고, 이게 28, 27, 26 요때 아마 내가 볼 때는 사법고시 합격한 것 같아요. 이 토가 들어와야지 합격을 하는 거예요. 관운이 생겨서. 그 다음에 39, 40, 41, 40 이때 금이 들어왔다고. 요때부터 이제 대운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다가 49 전에 48, 47, 46 요 시기가 물이 들어와서 나무가 많아지니까 이때는 조금 관이 깨져 있는 시기, 땅이 갈라지는 시기라 나쁜 시기였고, 그 다음에 49부터 78까지 앞으로도 8년 동안이 계속 경술, 기유, 무신으로 흘러요. 그러면 계속 어때요? 30년을 지금 이 토하고 이 토가 60% 들어와 있고 이 금이 60%가 계속 들어온 운에 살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현재도 살고 있고. 그래서 지지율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이 코로나 시대, 이 어려울 때 가장 사실 천운이 들어와 있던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작년 같은 경우는 신축이야. 그러면 대운에서 토가 들어와 있고 금이 들어와서 60% 대운이 좋은데 거기에 또 금하고 토가 들어왔으니까 이 말년인데도 40% 지지율을 유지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대운하고 일년운이 좋단 얘기예요. 작년까지. 그럼 올해 운이 가장 중요하겠죠. 올해는 뭐냐? 임인이에요. 그 임인이 들어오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 물하고 나무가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물이 많아지고 나무가 많아지니까 이 땅이 갈라진다. 그럼 이 땅은 본인한테는 자식, 관운, 명예, 관재수, 구설수에 휘말릴 수 있는 운이 올해예요. 제가 가끔 가다가 예언할 때 그러죠. 강원도에서 불 날 것 같다. 산불 날 것 같다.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그럴 때는 항상 이 목이 들어올 때 항상 불이 나더라고요. 그러면 요번에도 예언을 하나 해드릴게요. 27일부터 목기가 굉장히 강해져요. 오늘이 25니까 내일 모레부터 3월 4일까지. 그럼 이 목이 또 강해지니까 이 목이라는 거는 본인한테는 동쪽이에요. 동쪽이니까 강원도 쪽이, 강원도 경북 그쪽일 거고, 그 다음 북한 쪽이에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미사일을 쏘든가 산불이 크게 날 수 있다. 제가 예언을 해드릴게요. 대통령 운하고 따라가요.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예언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아마 몇 달 전에도 강원도에서 큰 산불 났다 할 때 산불이 났어요. 왜냐면 이렇게 목이 들어올 때 항상 이 나라에 안 좋은 재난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대통령 사주기 때문에. 근데 요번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2월달, 3월달이 제일 중요하겠죠. 2월달도 임인이야. 그러면 지금 물하고 나무가 들어와서 이 땅이 갈라지고 이 역행을 해서 이 칼이 분질러지는데 또 달에서 임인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또 물하고 또 나무가 많아지겠죠. 그러면 뿌리를 내리면 이 땅이 다 갈라지니까 거기에 3월 9일 날이 역행을 해서 갑신이에요. 이 갑목이 들어온다고. 그러면 나무 일진에서도 나무가 들어오면 이 땅이 갈라지겠죠. 그러면 아주 문재인 대통령한테는 슬픈 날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좀 가끔 걱정이 돼갖고 저한테 문자도 하시고 전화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여러 각도에서 저도 궁금해가지고 주변에 있는 사람까지 이렇게 사주를 풀어보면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노상하는 얘기 있잖아. 이 후보, 나는 또 김혜경 씨, 나는 모릅니다. 친구 짓이야. 그 사람은 나한테 모르는 사람이야. 내가 한 일 아니야. 그러다가 코너에 몰리면 수사 중이라 말 못합니다. 이 정치인들 하는 얘기예요, 다. 근데 너무 심해. 세계 거짓말 대회 나가면 다 1등 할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특히 어떤 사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